안녕하세요. 금수입니다.
한탕입니다.
네, 오늘은 파니팡님과 어, 금수하고 저녁에 만나서 좀 많이 친하기 때문에 저녁에 만나서 지금 티비를 보면서 뭘 먹고 있어요. 좀 티비 소리가 클 것 같은데 아닌가? 티비 소리가 좀 줄이고 올게요. 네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볼게요. 먼저 저는 어, 베이비스타 지금 새로 산, 샀어요. 뜯었어요. 그리고 치킨맛 라멘. 이거 다들 아시죠? 이렇게. 근데 이만큼이 천 원이에요. 그리고 지금 거치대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손으로 하고 있어요. 다음 얘는 어, 파니팡님 거 신상동 떡볶이. 정말 맛있고요. 어쨌든 두 개 다 맛있어요. 이제 냠냠 해봅시다. 나 먼저. 맛있다. 허벅지 공개. 음, 너무 굵어. 어, 진짜 맛있다. 얘는 천 원 주고 샀고요. 얘는 얼마더라? 천이백 원인가? 천이백 원이죠, 파니팡님? 네. 맛있어요. 정말 맛있어요. 아, 아, 이빨 아파. 아, 말을 못하겠어요.